하루 한 스푼, 진짜 올리브 오일의 힘. 여러분, 지금 아침 식탁에 놓인 그 오일 한 병이 당신의 혈관 나이를 되돌릴지도 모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놀랍게도 그 한 스푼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은 10명 중 9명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수많은 영상이 오해하고 있는 올리브 오일의 진짜 효능, 그리고 의학적으로 검증된 올바른 섭취법을 여러분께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장. 기름이 아닌 약이었던 오일. 올리브 오일의 역사는 인류의 식탁보다 훨씬 오래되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 오일을 신의 선물이라 불렀고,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상처 치료와 소화 개선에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이 오래된 지혜를 다시 과학으로 증명했습니다. WHO와 하버드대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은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입증된 몇 안 되는 식물성 지방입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가공되지 않은 첫 압착 오일로 혈관 속 염증을 줄이는 폴리페놀과 세포 손상을 막는 비타민 E, 그리고 몸의 에너지를 부드럽게 태우는 올레산이 풍부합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이 만나 혈관의 노화를 늦추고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장. 공복에 한 스푼, 진실은 조금 다릅니다. 요즘 인터넷을 보면 이런 말이 많습니다. 아침 공복에 한 스푼을 마시면 피가 맑아진다. 밤에 마시면 장이 깨끗해진다. 하지만 미국 국립보건원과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이런 시간 효과보다는 섭취량과 식단 균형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즉, 언제 먹느냐보다 얼마나 꾸준히 먹느냐가 핵심입니다. WHO는 하루 약 15에서 30ml, 즉 한 두 스푼 정도를 권장합니다. 이 정도면 하루 지방 섭취량 중 약 15%를 차지하면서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공복에 마셔야 효과가 있다는 주장은 과학적 근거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빈속에 지방을 많이 섭취하면 속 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올리브 오일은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밥에 살짝 섞거나 조리 시 가볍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3장. 가열하면 독성 물질이 생긴다. 절반은 진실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가열하면 독이 된다. 이 말 들어보신 적 있죠? 하지만 과학적으로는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180도 이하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즉, 달걀 프라이나 볶음 요리 정도의 온도에서는 산화나 독성물질 생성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문제는 튀김처럼 200도를 넘는 고온입니다. 이때는 오일이 산화되어 트랜스 지방이나 유해 화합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올리브 오일은 볶음과 샐러드에는 적합하지만 튀김용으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Mayo Clinic 역시 같은 권고를 내렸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가벼운 조리에는 안정적이며 고온 요리에는 적합하지 않다. 4장. 품종보다 중요한 것은 등급과 보관. 인터넷에는 이탈리아산이 최고다, 코로네이키가 더 좋다, 이런 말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품종보다 품질 등급이 더 중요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엑스트라 버진은 화학 정제를 거치지 않은 첫 압착 오일입니다. 이 등급만이 항산화 성분과 향미, 영양소를 가장 많이 보존합니다. 반면 퓨어, 라이트라는 이름이 붙은 오일은 정제 과정을 거쳐 영양이 줄어든 제품입니다. 또 한 가지, 올리브 오일은 공기와 빛, 열에 약합니다. 투명한 병에 담겨 오래 빛에 노출되면 산화가 일어나 맛과 효능이 떨어집니다. 보관할 때는 빛을 차단한 어두운 병, 서늘한 장소, 뚜껑을 꼭 닫는 것, 이 세 가지를 지키면 됩니다. 5장. 진짜 연구가 말하는 건강 변화. 2022년 하버드대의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 하루 한 두 스푼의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약 19% 감소했습니다. 이 연구는 9만 명 이상을 28년간 추적한 장기 연구였습니다. 즉, 단기간의 기적이 아니라 생활습관의 결과였던 겁니다. 또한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은 뇌졸중, 당뇨, 치매의 발생률이 낮았으며 인지 기능 유지에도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WHO와 NIH는 이러한 결과를 종합해 올리브 오일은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한 지방이라고 명시했습니다. 6장. 피해야 할 세 가지 오해. 첫째, 올리브 오일은 약이 아닙니다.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오일은 식습관 개선의 한 부분일 뿐 의학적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둘째, 가짜 올리브 오일 음모론에 속지 마세요. 물론 일부 저가 제품에는 품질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을 수 있는 공식 인증 마크가 있다면 충분히 안전합니다. EU의 PDO, 미국의 USDA Organic, 이런 표시가 있다면 기준을 통과한 제품입니다. 셋째, 특정 품종이 암세포를 없앤다는 주장은 현재 어떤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올리브 오일의 항산화 작용은 예방적이지 치료적은 아닙니다.
7장. 진짜 건강을 위한 사용법. 이제 실제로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1. 샐러드나 구운 채소 위에 한 스푼. 2. 밥 한 공기에 소량 섞어 먹기. 3. 가벼운 볶음 요리에 식용유 대신 사용하기. 이렇게 하루 총량을 한두 스푼으로 유지하면 충분합니다. 또한 포화 지방이 많은 버터나 삼겹살 기름 대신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정보포털 역시 포화 지방 대신 불포화 지방을 섭취하는 것은 심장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8장. 꾸준함이 만든 변화. 올리브 오일의 효과는 단 하루, 일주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3개월, 6개월, 1년이 지나면 달라집니다. 혈액검사 수치가 안정되고 피부의 탄력이 돌아오며 소화가 부드러워지고 몸이 전체적으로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원리, 즉 꾸준한 좋은 지방의 섭취입니다. 9장. 결론. 균형이 만든 건강. 건강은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꾸준한 선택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그 선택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스푼. 의학이 말하는 가장 단순한 건강 습관. 그 한 스푼은 약이 아니지만 몸을 살리고 세포를 보호하고 당신의 삶을 천천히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일 아침 식탁에 올리브 오일을 올려두세요. 공복이든 아니든 상관없습니다. 오늘보다 조금 더 건강해지기 위한 당신의 작은 선택이 될 테니까요. 하루 한 스푼, 당신의 혈관이 젊어집니다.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습관. 이것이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